자, 바보도사의 바보 이야기. 자, 이 바보도사가 유튜브를 찍어서 올린 지 3개월이 지나고 있습니다. 네, 3개월째인데요. 유튜버로 이렇게 시작을 해보니 생각처럼 그렇게 많은 수익이 나지는 않죠. 또 많은 피드백도 나지 않고 많은 구독자 수도 이렇게 증가가 되지 않습니다. 근데 신기한 것은 조금씩 조금씩 구독자 수랑 그 다음에 page view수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죠. 그럴 때 참 재밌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전 세계에서, 전국에서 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이렇게 연락이 오고 하는데요. 바로 이때 바로 바보도사가 지혜를 냈습니다. 유튜버 연합을 만들어서 유튜버들이 좀 더 좋은 좋은 환경에서 진정 자기가 원하는 유튜버 활동을 하게 하기 위한 그런 조직체를 하나 만들까 해가지고 이 영상을 올립니다. 유튜버 연합에 관심 있으신 유튜버 분들은 전화주세요. 자, 바보도사 010-4591-7222, 010-4591-7222. 여러분들의 작은 그런 여러 가지의 그런 스킬과 이 바보도사의 지혜가 합쳐진다면 실질적으로 어마어마한 메가맥스한 그런 유튜버 그런 모임이 연합이 완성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대합니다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제발.